약 2억 년 전부터 지구의 주인이었던 식물들이 아직도 우리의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꽃도 종자도 없이 포자로 번식하는 원시식물로 지구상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화석식물다운 다양한 생태의 특성을 가진 아름다운 식물입니다. 오늘 들꽃 얘기는 양치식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양치식물은 꽃도 피지 않고 종자도 없이 포자로 번식하는 종류들의 총칭으로 관다발이 있는 식물 중 가장 원시적인 식물입니다. 진화상 이끼식물과 종자식물의 중간 단계에 해당하는데 현재도 살아가는 양치식물은 큰 것이 적으나 화석으로 나타나는 종류들은 쥬라기 공원을 떠올리게 하는 아주 큰 것들입니다. 지질시대 고생대에 번성했다가 지하에 매몰돼 지금의 우리가 연료로 사용하는 석탄의 대부분은 양치식물이 오랜 기간 동안 탄화된 것이라고 보면 될 정도로 과거에는 어마어마하게 크고 많은 양치식물들이 존재했었나 봅니다. 이 중에서도 진화가 가장 많이 된 것이 고사리류이고 이들의 공통된 특징은 잎의 가장자리에 톱니 무늬가 있다는 것이고 흡사 양의 이빨을 닮았다 하여 통칭 양치식물이라 부릅니다. 지구상에는 12,000여 종 이상의 양치식물이 분포하며 이 중 4분의 3은 열대지방에 존재하고 우리나라에는 350여 종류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이 중 고사리는 가장 널리 알려진 양치식물이며 잎과 줄기, 뿌리의 구별이 뚜렷하고 물관과 체관을 갖는 관다발식물이며 꽃이 피지 않고 포자로 번식하는 포자식물입니다. 양치식물의 종류는 다양하고 형태적으로 불과 몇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는 것과 몇 메타씩 자라는 종류도 있는데 가장 원시적인 식물로는 완전한 형태의 잎과 뿌리가 없는 솔잎란류의 솔잎란, 줄기의 일부가 변형되어 가까스로 잎의 모양을 갖춘 석송류의 석송과 부처손, 뿌리가 있으며 몸에 마디가 있고 거기에서 잎이 돌려나는 속새류의 속새와 쇠뜨기, 뿌리, 잎, 줄기가 뚜렷하고 쥬라기 공원에서 본 거대한 큰 잎을 가진 양치류, 즉 고사리류인 고사리, 고비, 관중 등이 있으며 위와 같이 크게 네 종류로 나뉩니다. 위 양치식물 중에서 우리에게 친숙한 몇 종을 소개드립니다. 고사리는 산에서 나는 소고기라 부르며 영양분이 풍부하여 우리가 먹는 대표적인 산나물이고 오래 두고 먹는 묵나물입니다. 속새는 습한 그늘에서 자라고 뚜렷한 마디가 있고 잎은 퇴화하여 잎집 같습니다. 부처손은 건조한 바위 면에 자라며 습기가 없으면 말리고 있으면 다시 활짝 피어집니다. 솔잎란은 남쪽 해안가에 자라며 녹색 가지가 솔잎같이 보이고 멸종위기 야생식물 2급종입니다. 고란초는 강가의 절벽이나 그늘진 바위 틈에서 자라는 착생식물이기도 합니다. 콩짜개덩굴은 남쪽 도서지방의 습기가 많은 그늘진 바위 곁이나 오래된 나무에 붙어서 자랍니다. 이들 양치식물들은 식용과 약용으로 많이 활용되며 최근 관상용으로 가치를 인정받았고 그늘에 강해서 실내 반려식물로 기르기에 적합하고 호흡과 정산작용이 왕성하기 때문에 가습기 역할은 물론 미세 유해물질들을 흡수하는 능력도 우수하여 각 가정에서도 널리 사랑받고 있습니다. 소곤소곤 양치식물 이야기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